패키징의 모든 것, 모든 패키징은 올패키징으로 통한다의 올패키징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올패키징티비 아나운서 서지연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올패키징티비를 통해 패키징 기술의 변화와 최신 정보 등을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어서 좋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더 많은 포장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주위 분들에게 올패키징티비를 소개하고 함께 구독해 주시길 바라면서 구월 일 주차 올패키징티비 패키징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 올패키징은 포장재 제조기업과 사용기업을 소개, 연결해주는 국내 유일 패키징 플랫폼 기업입니다. 패키징 관련 최신 정보, 기술 자료, 컨설팅, 교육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패키징 중소기업의 동반자인 올패키징과 함께 신규 거래처 확보 매출 증대 등을 도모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한국 정부의 기후위기 대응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헌법재판소 결정이 팔월 이십구일 나왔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배출량 기준 사십 퍼센트만큼 감축하겠다고 정했지만 그 이후로는 아무런 기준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헌재는 이천삼십일 년부터 이천사십구 년까지의 감축 목표에 관해 그 정량적 수준을 어떤 형태로도 제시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과소보호금지 원칙을 위반했다며 기후위기라는 위험 상황에 상응하는 보호조치로서 필요한 최소한의 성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헌법 불합치 결정에 따라 해당 조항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만 효력이 인정되고 정부와 국회는 개정 시한까지 헌재 취지를 반영해 보다 강화된 기후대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기후위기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기에 탄소 중립을 위한 온실가스 감축 관련 제도 및 규제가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습니다. 패키징 산업에 미칠 영향을 예측하고 선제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친환경 인쇄 및 가공 전문기업 세흥에스피.
최근 멸균팩이 담긴 먹는 샘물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멸균팩을 종이팩으로 인식해 PET병보다 친환경적이라 생각하는데요. 정말일까요? 일반적으로 종이팩은 우유 포장에 쓰이는 종이팩과 멸균팩으로 나눌 수 있는데, 멸균팩은 종이, 알루미늄, 폴리에틸렌의 복합 재질로 구성돼 재활용 어려움 등급의 포장재입니다.
그런데 일반 소비자들은 종이로 인식하고 재활용이 용이한 친환경 패키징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있는 PET병과 달리 멸균팩은 종이로 만들어 안전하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멸균팩이 물과 접촉하는 부위는 폴리에틸렌 층이기 때문에 PET병과 비슷합니다. 삼백삼십 밀리리터 용량 기준 PET병 중량은 십칠 점 일 그램이고 멸균팩은 이십 점 오 그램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PET병은 재활용 우수 등급 이상이고 멸균팩은 재활용 어려움 등급입니다. 과연 어떠한 패키징이 친환경 패키징일까요?
골판지 전문 제조사 리더스 코스메틱 골판지 사업부.
미국은 국토가 넓어 포장재 폐기물을 대부분 매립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최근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포장재 재활용 인프라를 확대 구축하면서 재활용 움직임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소비자들은 음료 용기 등을 회수기계에 넣어 현금화하면서 재활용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소매업체 회수 규정을 도입하는 등 재활용을 위한 노력과 활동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면포장 및 기능성 포장 전문 제조사 일진그라비아.
블리스터팩은 필름과 상품이 밀착돼 개봉할 때 가위를 사용해야 하는 등 번거롭다는 소비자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 후쿠시마 인쇄공업은 절취선을 따라 접기만 하면 쉽게 개봉할 수 있는 블리스터팩 대체 친환경 패키징 확 오픈을 개발했습니다. 이 패키지는 양손으로 잡고 확 접으면 패키지가 열려 내부의 상품을 쉽게 꺼낼 수 있고 종이대지와 슈링크 라벨로 내용물을 고정해 패키지 안에서 상품이 회전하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또한 내부 상품이 보이는 패키지 디자인이라 소비자 눈길을 사로잡기 쉽고 화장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패키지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종이 대지와 슈링크 라벨을 사용해 기존 블리스터팩 대비 플라스틱 사용량을 팔십이 퍼센트 절감했고 개봉 후에는 종이와 필름을 쉽게 분리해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블리스터팩을 대체하기 위해 다양한 패키지들이 개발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새로운 친환경 패키지에 관심 있는 기업들은 오는 시월 열리는 도쿄팩 이공이사 전시회 참관을 통해 좋은 정보와 기술을 접하시길 바랍니다.
수송과 물류 패키징 분야 전문기업 선팩.
제품을 얇은 필름으로 진공 포장하는 스킨 패키징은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고 제품 진열성을 개선하며 식품의 안전성을 보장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로 신선식품류인 육류, 가금류, 해산물 및 치즈 등의 패키징에 사용되며 차단성이 뛰어나 신선도가 중요한 제품을 보다 오래 유통 및 소비할 수 있어 식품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토워즈 패키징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스킨 패키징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백팔억 오천만 달러에서 이천삼십이 년 백칠십오억 구천만 달러로 성장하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은 사 점 구오 퍼센트를 달성할 것이라고 합니다. 소비자의 구매력 증가와 가속화된 도시화로 인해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스킨 패키징 시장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스킨 패키징은 유통 매장에서 매력도를 높입니다. 식품, 화장품, 생활용품, 전자제품, 장난감 등에 적용되는 스킨 패키징은 투명한 플라스틱 필름을 제품과 밀착해 진공 포장하기 때문에 진열 공간을 최적화할 수 있고 브랜드 가시성을 높여 효과적으로 고객의 관심을 끌어들입니다.
연포장재를 만드는 포장 전문기업 제이아이팩.
유통기한, shelf life를 하루라도 늘릴 수 있는 패키징 재료와 기술을 활용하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메탄과 탄소 배출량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을 보다 오래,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패키징 재료와 유통기한을 연장할 수 있는 패키징 솔루션이 국내외에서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패키징은 제품의 유통기한을 연장하고 제품을 제대로 보호해 공급망을 최적화하고 소비자 편의성을 향상해 음식물 쓰레기를 크게 줄여줍니다. 유통기한을 연장하는 대표적인 패키징 기법으로 MAP가 있는데, 이 패키징 기법은 패키징 내부의 산소를 제거해 불활성 가스 혼합물로 교체함으로써 부패 등의 품질 저하 과정을 늦춰줍니다.
친환경 연포장재 제조기업 대룡포장산업.
지난주 패키징 브리핑에서 차광성 수축 슬리브 솔루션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국내에서는 차광 수축 라벨이 거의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부분의 막걸리 제품은 재활용이 어려운 유색 PET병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부 제조사가 투명 PET병을 사용하는데 빛에 의한 품질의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병 전체를 감싸는 풀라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막걸리 제조사가 유색 PET병을 주로 사용하는 것은 빛에 의한 품질 저하 문제 때문인데요. 차광 수축 슬리브 솔루션을 이용하면 막걸리는 물론 유제품, 음료, 기능성 식품 등 빛에 민감한 제품을 부패, 영양 손실, 맛 변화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빛을 최대 구십구 퍼센트 차단해 투명 PET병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용물 보호를 위해 유색 PET병을 고집하던 기업들도 새로운 패키징 솔루션인 차광 수축 라벨을 사용한다면 재활용 용이성이 뛰어난 투명 PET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축라벨 전문 생산기업 주식회사 케이더블유씨.
올패키징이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삼 박 사일 일정의 도쿄팩 이공이사 참관단을 모집합니다. 세계가 놀라는 포장개혁을 도쿄팩에서 세계로를 주제로 열리는 도쿄팩 이공이사는 일본의 패키징 기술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서 패키징 연구 및 개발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올패키징 참관단 신청은 이번 주 금요일 구월 육일까지 가능합니다. 패키징 관련 다양한 기업의 종사자들과 함께 강력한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도쿄 시내 특급 호텔에 숙박하는 등 올패키징만의 차별화된 참관단에 많은 포장인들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일회용 식품 포장용기 제조기업 지원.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전국 지자체가 대형 마트와 백화점 등을 대상으로 구월 이십일까지 과대포장 집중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에서 위반 제품 확인 시 제조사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등 행정처분이 이루어집니다. 이에 이마트 등 일부 유통기업들은 사전 과대포장 검사를 통해 과대포장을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심이 부산 녹산국가산업단지에 연간 오억 개의 라면을 생산할 수 있는 녹산 수출 전용 공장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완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장이 본격 가동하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농심의 연간 수출용 라면 생산량은 기존 부산 공장과 합쳐 연간 십억 개로 현재보다 두 배 증가하게 됩니다. 농심 녹산 수출 공장은 건면 생산시설인 녹산 공장 여유부지에 연면적 만 오천오백 평 규모로 건설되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착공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합니다. 농심은 공장 설립에 천구백십팔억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매일유업이 파우치 타입 그릭 요거트 사 종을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상하목장 유기농 그릭 요거트 이 종과 매일 바이오 그릭 요거트 이 종은 기존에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했던 그릭 요거트 제품들과 달리 캡만 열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물론 외출 시 이동 중에도 먹기 편리하며 견과류나 샐러드 등의 소스처럼 뿌려 먹거나 혹은 냉장고에 얼리면 파우치형 셔벗 아이스크림처럼 다양한 방식으로 즐겨 먹을 수 있습니다.
에이치피 인디고 이백 케이 디지털 인쇄기 에이치피 코리아.
패키징 관련 다양한 이슈, 문제 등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위클리 이슈는 골판지 원지 가격 인상과 사용기업 대응 현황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골판지 원지 가격 인상 문제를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가격 인상 이후 사용기업의 대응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사용기업들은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발주 수량을 늘려 인상 단가를 보상해 주었지만 대부분 골판지 상자 단가 인상에 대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거나 인상을 하지 않은 다른 제조사를 찾는 등 다양한 대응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월적 지위를 가진 골판지 원지 제조사들의 인상은 통보하는 대로 즉시 적용되는 반면 중소기업이 대부분인 골판지 상자 제조사들의 단가 인상은 쉽게 실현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간에 놓인 중소 골판지 상자 제조기업들의 애로를 보면서 패키징 산업의 전체 구조가 보다 합리적이고 정당하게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피씨알 플라스틱 제조기업 동국프라텍.
미래 생존과 발전을 위한 중소 패키징 기업의 홍보, 매출 증대와 지속 가능한 사업을 위한 새로운 고객과의 만남, 패키징 관련 최신 정보와 최적의 서비스, 이 모든 것을 제공받길 원하는 분들은 비투비 패키징 플랫폼 올패키징, 빠르고 정확하게 패키징 고객과 제조사를 연결해주는 올패키징 몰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패키징을 통하여 패키징과 함께 패키징을 위한 올패키징티비의 구월 일 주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올패키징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